안녕하세요. 위버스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박선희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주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눈 재수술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내 쌍꺼풀이 실패하는 원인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네, 원래 수술은 한 번만 하는 게 가장 좋죠. 수술할 때 비용과 시간이 들고 또 부기가 빠지려면 최소한 6개월은 기다려야 되는데 그런 수술을 두 번 한다는 것은 끔찍하죠. 하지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재수술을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흔한 경우는 쌍꺼풀이 풀렸을 때, 그리고 쌍꺼풀이 안 예쁘게 됐을 때입니다. 안 예쁘게 됐다는 것은 소세지처럼 두껍고 큰 쌍꺼풀이 됐다거나 아니면 심한 비대칭이 됐다거나 부자연스럽게 깊은 쌍꺼풀이 된 경우입니다. 또는 꼭 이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쌍꺼풀 수술 후에 눈이 너무 불편해서 재수술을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매몰법 쌍꺼풀은 쌍꺼풀이 너무 작거나 너무 클 때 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절개법으로 수술하신 경우는 너무 두꺼운 피부가 남아있다거나 지방이 많은 경우에 그것으로 인해서 풀릴 수도 있고요. 수술한 부위에 쌍꺼풀 고정력이 약해졌거나 쌍꺼풀 유착이 심해서 흉터가 두껍게 생긴 경우도 풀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눈꺼풀이 이 쌍꺼풀 윗부분에 피부가 굉장히 얇고 볼륨이 없어서 푹 꺼지신 분들은 이게 점점 꺼지면서 풀어진 느낌이 들기 쉽습니다. 절개법으로 수술한 사람들은 애당초 매몰법으로 쌍꺼풀이 잘 안 생기거나 풀리기 쉬운 눈 구조를 가졌기 때문에 절개로 수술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절개법이 풀리는 경우는 첫 번째는 수술적으로 고정력이 약해졌거나 수술 부위에 힘이 없어지면서 쌍꺼풀이 풀어졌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본인 눈에 생긴 구조와 쌍꺼풀의 위치가 잘 맞지 않기 때문에 점차 시간이 가면서 풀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본인 눈꺼풀이 꺼진 눈일 경우에 쌍꺼풀이 잘 풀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눈이 양눈이 다르다는 것은 모두 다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우린 수술 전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술을 하게 되면 우리의 눈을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는데요. 우리의 눈과 안구 주변의 뼈, 그리고 안구는 수술 전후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는 그대로 남는 거고요. 단지 수술을 함으로 인해서 양눈에 쌍꺼풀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수술을 할 때 목표 지점은 눈을 떴을 때 쌍꺼풀의 크기를 똑같이 맞추는 겁니다. 그렇다면 눈뼈와 눈 안구의 양쪽 차이가 있더라도 수술 후에 쌍꺼풀의 높이가 같기 때문에 비대칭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쌍꺼풀, 두꺼운 쌍꺼풀도 종류가 다양합니다. 소세지라고 해서 다 똑같은 소세지 모양의 쌍꺼풀이 아니고요. 매몰법으로 수술했을 때 너무 높은 라인에 찝어서 소세지 모양이 된 경우도 있고, 절개법으로 수술했을 때 그렇게 높은 라인이 아닌데도 고정이 강하고 깊게 돼서 소세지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수술법으로 했느냐에 따라서 수술 방법도 바뀌겠지만 현재 그런 소세지 쌍꺼풀이 나타나는 원인을 먼저 분석을 한 다음에 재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몰법으로 수술하신 경우는 새로 낮은 라인에 자연유착을 함으로써 라인을 낮추는 수술이 가능한 경우도 있기는 있습니다. 네, 아까 말했듯이 자연유착으로 너무 높은 라인을 찝어서 소세지 쌍꺼풀이 된 경우에 예전에 있던 그 쌍꺼풀 실을 제거하고 쌍꺼풀을 푼 다음에 다시 자연스럽게 낮은 라인으로 자연유착으로 낮추는 수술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예전 쌍꺼풀의 실을 찾기 어렵다던가 아니면 실을 제거했는데도 눈꺼풀에 주름이 생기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절개법으로 라인 낮추기 수술을 해야 합니다. 그 절개법 쌍꺼풀이 거의 풀어진 경우에 가능합니다. 하지만 풀어졌을 때 그것을 소세지라고 부르진 않죠. 절개법으로 3번이나 수술했는데 계속 풀어졌던 20대 여자분이 있었습니다. 눈꺼풀 상태를 보니 본인 눈꺼풀에 맞지 않는 높은 라인에 수술 흉터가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이분은 같은 병원에서 같은 의사 선생님한테 3번이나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피부를 많이 제거하거나 지방이 많이 제거되지는 않은 상태였습니다. 쌍꺼풀도 거의 다 풀린 상태여서 제가 이분한테 어울리는 낮은 라인으로 자연유착법으로 다시 수술을 했더니 풀어지지 않고 눈에 딱 맞는 예쁜 쌍꺼풀이 생긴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높은 라인의 쌍꺼풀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낮은 쌍꺼풀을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 사이에 피부를 절제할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쌍꺼풀이 높은 경우에 피부 여유분이 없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피부를 제거하지 못하고 위에 쌍꺼풀을 풀면서 밑에 쌍꺼풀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새로 만든 아래 쌍꺼풀이 깔끔하게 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렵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쌍꺼풀 재수술, 그 중에서도 재수술을 하게 되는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세지 눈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많은 관심과 기대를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